김건모가 지난 6년간 무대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1990년대를 대표하는 국민 가수 김건모가 6년 만에 복귀 콘서트를 통해 자신이 건재함을 알렸는데요.
모든 걸 포기하고 싶었어.
그는 지난 6년간 어려운 시간을 보냈지만 무사히 팬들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핑계를 통해 한국의 레게 음악을 알렸고
아무런 준비도 없는
잘못된 만남은 역대 최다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한국 대중음악의 역사를 썼습니다. 잘 나가던 김건모가 활동을 중단한 이유는 무고한 고소 때문이었는데요. 2019년 12월 유튜브 방송 가로세로 연구소 측에서 김건모의 성폭행 의혹을 제기하면서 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긴 다툼을 거쳐 2021년 11월 무혐의 처분되면서 김건모는 누명을 벗었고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김건모는 이혼의 아픔을 겪게 되었는데요. 결혼식 없이 혼인신고부터 했던 예비신부 장지연과 헤어지게 된 것입니다. 장지연은 이혼을 거부했지만 이런 사건을 통해 그녀가 너무 많은 상처를 입을 것을 걱정한 김건모가 극구 우겨서 결국 둘은 헤어지게 됩니다. 이후 김건모는 침묵의 시간을 보내다 이번에 재기에 성공하게 된 것인데요. 무고로 사람을 괴롭힌 괴물과 무차별한 언론 기사들로 인해 고통의 시간을 보낸 김건모는 이번 콘서트에서 관객들에게 큰절을 올리며 오열했다고 합니다. 김건모의 복귀를 응원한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